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은 모죠 2인풀입니다. 상대방은 104이고요. 자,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저는 201입니다. 자, 두 명이 남았을 때는, 자, 카드 두 장 이하 남았을 때 모조 타임 들어갑니다. 자, 0, 3, 3, 5, 2, 2. 자, 저는 3, 3, 3. 자, 10, 10. 어우, 그렇군요. 상대방은 그러면 다음에 모조 타임이 들어가겠죠? 자, 3, 12. 저는 12 한 장 버리고요. 상대방, 자, 3 버리겠습니다. 4. 저는 5 한 장 버리고요. 한 장 가져오고요. 10. 자, 저는 5카드 버려야 되겠고요. 상대방은, 자, 3. 모조 타임이네요. 자, 저도 한 장을 버리면 모조 타임이 들어갑니다. 일단 4 버리겠습니다. 아하, 7이네요. 7 버려야 되겠네요. 어우, 됐네요. 어쨌거나 근데 상대방이 1, 저는 3. 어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마지막에 좀 모험을 해봤는데 좋지 않았습니다. 자, 10번, 7번. 자, 7번, 6번. 자, 전 3번 버려보겠습니다. 자, 12. 저는 4 버리겠습니다. 자, 11 버려주면 끝나죠, 게임이. 자, 상대방이 11 버리면 거의 끝납니다. 그죠? 8. 자, 한 번만 더 기다려 볼까요? 자, 3. 한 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이고, 안 됐네요. 저는 그럼 11 내고요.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 자, 9. 자, 저는 한 장 내고요. 다시 가져오고요. 자, 상대방이 11을 내주면 좋은데, 아이고, 안 내주네요. 자, 저는 11 내고 한 장. 자, 상대방 거의 끝나겠죠? 자, 저는 8 내고요. 저도 모조 타임 들어갔네요. 자, 8, 상대방은 5. 아, 저도 지금 또 잘못 생각했어요. 자, 두 턴 있다고 생각했는데 저도 두 장이 남았기 때문에 모조 타임이 들어갑니다.
자꾸 그걸 헷갈려 해요, 가끔. 자, 11 버리고, 자, 12. 자, 1, 1. 자, 1, 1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7. 자, 4. 자, 9 버려주세요. 아이고, 안 됐네요. 자, 한 장 가져오고요. 8. 8번, 9번. 자, 이렇게 되면 저도 이제 1이죠. 8 버리면 저도 모조 타임 들어갑니다. 이번엔 이겼죠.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모조 카드를 가져갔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더 좋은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한테는. 그러니까 무조건 모조 타임 들어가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상대방이 모조 타임 들어간 다음에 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9까지 버릴게요. 자, 7, 6이고요. 저는 이제 11 버려주면 좋아요. 아, 10 아니고요. 자, 저는 자, 11, 자, 2를 버리고 한 모조 타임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자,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아유, 12 안 좋아요. 자, 4. 자, 상대방은 무조건 모조 타임 들어갈 것 같죠? 그죠? 제가 안 좋아요. 제가 지금. 자, 좋습니다. 이러면은 나쁘지는 않아요. 하나, 둘 이렇게 버리면 2점입니다. 아이고, 상대방 1점이네요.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잘했습니다. 자, 14 대 17이고요. 자, 낮은 수가 별로 없어서 좀 안 좋네요. 자, 일단 5 버리겠습니다. 자, 2, 2, 2 인 숫자네요. 2, 2, 2. 자, 5, 5, 5, 응? <laughs> 4장이나 있었나요? 8. 자, 저는 8, 8, 6 버리겠습니다. 11. 저는 6 버릴 거고요. 자, 3. 제가 10 버리면 상대방 모조 타임 들어가겠죠? 2. 저는 12 버리고요. 3. 상대방은 0일지도, 자, 0, 0, 2네요. 아, 아깝네요. 저는 3인데. 자, 저는 3점 먹어서 17대 17입니다. 자, 17대 17. 자, 이번에도 좋지 않아요. 자, 7번.
자, 6번, 4번. 자, 이게 함정을 파놓고 기다리는 약간 그런 기분입니다. 자, 3번 버리고 대기. 0, 2 좋습니다. 2. 자, 2 버리고, 자, 저는 11. 자, 12. 저는 9 버리고 대기. 자, 12. <laughs> 상대방이 12를 버려버리면 저는, 자, 이거 버려야 돼요. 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11인데, 자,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 오우, 제가 이겼어요. 큰일 날 뻔했네요. 자, 괜히 마지막까지 좀 갖고 있을까 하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3, 2, 3, 4네요. 자, 별로 좋지 않아요. 자, 2, 3, 4, 4, 4, 10. 저는 11, 0, 2, 10. 저는 11, 4, 2, 3, 4 또 됐네요. 자, 상대방이 12 버릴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아, 없나봐요. 자, 3, 자, 5, 5, 자, 2, 자, 12가 없나요? 없네요. 자, 한 장 가져오고요. 0, 아이고, 저는 12, 12, 0 해서 0입니다. 아이고, 자, 제가 이겼네요. 자, 요거는 아주 극적으로 이긴 거죠. 자, 상대방 아마 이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자, 이 함정을 파놓고 기다리는 또 재미가 있네요. 요거는 7짜리 가지고 있다가, 자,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제 숫자가 좀 낮아야 돼요. 자, 11, 자, 11, 12. 그쵸. 8, 8, 8, 3. 이렇게 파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자, 10이고요. 자, 안 되면 7로 그냥 밀고 갑니다. 자, 7. 자, 모조타임 들어갑니다. 어차피 모조타임 들어가야 되니까 0 버리겠습니다. 자, 상대방 무조건 한 장 받아와야죠. 자, 7, 5, 5. 설마요, 또 5 있나요? 자, 없죠. 자, 7이고요. 아이고, 제가 졌네요. 그러면 저는 17점 먹습니다. 자, 괜히 7점 가지고 괜히 자, 고집을 부렸네요. 자, 이렇게 고집 부리면 안 됩니다. 자, 8 버리고 한 장 가져오고, 이번엔 5, 5, 5로 한번 해볼까요? 5. 5는 조금 부담이 적으니까. 자, 별로 안 좋아요. 자, 이번에도 4 보내고요. 4, 3. 오호. 자, 9. 자, 11. 좋아요. 자, 11, 3. 자, 5 버려주세요. 아, 6이네요. 아쉽게. 자, 5, 4, 4인가요? 자, 9요. 자, 저는 5 버리고 9. 뭘 줄까요? 아이고, 9 줬네요. 아이고, 저는 11. 자, 역전을 아예 해버렸네요, 제가. 자, 45 대 44. 자, 이번 라운드 거의 마지막 될 것 같은데. 자, 12, 12 나왔고요. 어휴, 12, 12, 11. 자, 12 나왔고요. 자, 10. 너무 큰 수만 나오네요. 자, 상대방은 한 장 무조건 버려야 되고요. 다음 모조 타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전 끝나요. 4. 자, 4번. 자, 2번 버리겠습니다. 허허, 2번, 2번. 4번 모조 타임 들어갔네요. 그럼 어떻게 이기죠? 자, 한 턴 끝났네요. 자, 11. 자, 6, 8. 자, 제가 이겼습니다. 자, 극적으로 둘 다 50점이 넘었는데 상대방이, 자, 들어온 카드가 좀 안 좋았네요. 53 대 65. <laughs> 이렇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주 멋진 게임이었어요. 자, 모조 2인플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